자, 보자. 단검에 chainsword. 일단 350개. 상의 바꿀 거, 부츠 바꾸고, 시계 바꿀 거 없고, 반지 룸 바꿀 거 없고, 스킬. <laughs>
음.
진짜 뭐 이런 말씀 좀 그런데 <laughs> 클체할 때마다 참 기분이 참 좀 묘하네요. 예. 말 좀 가려서 필터링 해갖고 하겠습니다. 클체할 때마다 제 기분이 어떤 기분이냐면은 사랑하는 여자랑 모텔에 갔는데 씻고 나오니까 지갑이랑 사라지고 떠나버렸어. 약간 그런 기분이야. <laughs> 그 순간에 그 좌절감과 그러니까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그 좆같은 기분이 있죠. 아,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따로 뭐 일단은 몇 개냐 지금 클체 비용이 920개네.
어,
920개면 92,000 다이아인가?
시그마 바꾸는 것도 눌렀나?
시그마 안 바꿨어. 눌러야 돼. 눌렀어 이제.
95,600.
956 일단은 956.
음.
나중에 그러면은 이거 또 클체 한손검이나 대검 나오면은 또 95,600까지 또 옮겨야겠구만.
더 뭐 전설 스킬이 더 배워져 있거나 영웅 스킬 그런 게 아니면 더 그만큼 들어갈 거예요.
평균적으로 270만원이네 평균.
일단 평균 900개에서 1000개
10번 클체하면 2,700만원이구만. 이번에 클래스 리뉴얼 다 되고 한손검 한번 넘어가고 대검 한번 넘어갔다가.
일단 이 지금까지 같은데
근데 형이 지금 벌써 클체 비용으로 쓴 돈이 이게 맞나?
한 2,700만 원.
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30%가 줄긴 줄었잖아. 아니 원래 내가 뭐라고 얘기를 멘트를 해야 되는데 저기 리니지2m 또 관계자분들 얼굴을 보니까 항상 이렇게 조금 많이 좀 이렇게 뭐라 하기가 좀 애매하네요. 기존 유저 상실감 방지를 위해 무료로 안 해준다라고요. 그럼 기존 유저가 그 뽑기를 했을 때 스톤 같은 게 나왔으면은 내가 앞전에 스킬들이랑 다 뽑았던 게 그거를 만약에 스톤으로 보상받는다고 하면은 스톤이 내가 봤을 때는 최하 못하더라도 한 1500개는 있을 것 같은데, 내가 그럼 기존에 그 돈 썼던 거는 어떻게 할 건데? 그럼 신화 스킬부터 뽑는 거부터 해가지고 authority 뽑은 것까지 갖고 그럼 다 신화로 줘야 될 거 아니야. 돌 서고 나는 먼저 했는데 그거 돈 먼저 쓴 사람들은 이제 뭐 그냥 그렇고 이거 한 사람은 기존 유저 뭐 기존 따지고 있냐고. 사실 그런 거 따지면은 앞전에 우리가 뽑았었던 것들 다 각인인 거 각인 해제를 해줘야지. 지금 각인이 없잖아. 맞는 거 아니야? 그게 순서가? 내 거 장비 다 각인 존나 많아요. 그거 각인 다 풀어줘야지.
거의.
아 진짜 그 리니지2m 관계자분들 이번에 우리가 방송을 할 때도 사실 얘기가 좀 많이 나왔었던 부분들인데, 예, 구구절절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예? 솔직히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이게 물론 몇몇 사람들에만 해당하는 진짜 큰 돈이 들어가는 거는 맞아요. 신화 검이라든가 여러 개 있다 보니까. 딱 진짜 20%만 더 할인하고 이제는 더 이상 끝. 시청자분들이고 리니지2m 그 저기 유저분들이고 더 이상 클체 비용에 대해서는 얘기하는 거 없기로. 나도 이제 더 이상 추가적으로 앞으로 나올 클체를 많이 하겠지만은 나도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할게요. 이게 딱 좋다. 왜냐면은 이게 또 합의점은 찾아야 조율이 돼야 되는 거는 맞아. 20%만 줄여서 20% 솔직한 말로. 아, 더 이상 그냥 진짜 야, 얘기 안 하려니까. 제가 이번에 클체가 또 나오면은 시청자분들한테 또 선보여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적으로 빨려야 되는 상황이 맞는데, 야 이 새끼야 20%만 내린 것도 감지덕지해야지. 씹새끼야 뭐 되지도 않는 거를 50%로 갖다 요구하면 이 새끼가 NC에서 뭐라고 생각하겠네. 이문주 씹새끼 이거 선 넘네. 30% 한번 얘기 한번 들어주니까 이 새끼 더 이상 안 되겠네. 조율점을 찾으려면 가능성은 있는 거를 갖다가 하나하나씩 풀어나가는 거지. 갑자기 갖다가 그렇게 들이밀면은 그게 되겠냐고. 될 것도 안 돼버리지. 협상을 하는 데는 기본, 아 가만히 모르으면 씹새끼야 가만히 있어. 뭔 50%를 내리래. 어? 그럼 내가 80%를 내린 건데 지금 30% 앞전에 내렸으니까 20%만 내리면 50% 깎이는 거 아니야. 대신에 더 이상 이제 얘기하는 거 없기로. 가능성 있는 걸로 얘기해야지. 일반 유저는 기본 비용이 너무 비쌈.
근데 이게 일반 유저들도 스킬, 전설 스킬 한 4개, 3개 막 있으면 3만 다이아는 기본 들어가니까 사실 그것도 적은 다 금액은 아니잖아요. 일반 사람 입장에서는.
그치? 근데 팩트는 내가 여기서 신화 스킬을 하나 더 배우면은 클체 비용이 이제는 더 그때는 10만 원.
만 다이아가 더 추가가 되는 상황이라서
310만 원씩 들어가지 이제.
정확히 105개 더 들어가니까.
구구절절 이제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예? 딱 진짜 20%만 더 할인하고 이제는 더 이상 끝.